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두 번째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텍스트 자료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를 언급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는 두 가지라고 하는 게 맞을지도 모르겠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집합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는 진법에 대한 이야기, 세 번째는 그 진법을 활용해서 벡터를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텍스트 자료에서 주제어 찾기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여러분께는 중요할 것 같고, 또 이제 여러분이 혹시나 이제 대통령 임, 임명식이라고 하죠. 오월에 진행됐던, 아, 오월이 아니군. 오월인가요? 네, 오월이죠. 네, 그때 진행됐던 이제 대통령 임명식과 관련해서도 이제 다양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발언하신 연설의, 연설문을 보면 단어가 몇 번 출연했는지 이런 기사들을 좀 보셨을 텐데, 그런 부분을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처리를 하실 때 이런 벡터가 좀 더 유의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고, 음, 한번 잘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제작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근데 저는 대통령 연설문을 가지고서 하는 거는 아니고요. 다양한 예를 좀 드려, 들어보고자 합니다. 꼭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자, 먼저 벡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벡터는 사실 원래라면 수학에서 벡터랑은 좀 다른 표현입니다. 어, 다른 표현. 어, 뭐라고 할까요? 이제 정확하게는 뭐 이거를 기하학적 측면에서 그리고 대수학적 측면에서 이렇게 달라요. 예, 벡터가 뭐 다양하겠지만 기하학적 측면이 좀 더 강하긴 하죠. 음, 기하학적 측면이 뭐냐면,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x, y, z라고 하는 걸로 기하를 나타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x좌표, y좌표, z좌표에 대해서 어떤 점을 표현하고자 할 때, 그러면 이 점이 뭐 이제 x, y, z가 될 거고, 여기에서 뭐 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곡면을 형성해 가지고 함수를 나타내거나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런 부분이 벡터에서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벡터 같은 경우에 이, 이런 이제 어떤 면을 형성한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커브를 띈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는 이제 곡면이다라고 부르는데, 곡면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로 어 이제 꺾여져 있는지, 그러니까 얼마나 가파르게 되어 있는지, 완만하게 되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계산하는 과정이 또 있거든요. 그런 계산들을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기하학적 측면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은 거죠. 이거를 제가 얘기한 거는 대학교에서 배우기 때문에 잠깐 언급을 드린 거고, 대수학적 측면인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성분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성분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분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어떤 키워드를 적습니다. 주제어라고 하는데요. 이 주제어들을 여기에 적고 어떤 텍스트 문장을 가지고 와서 빈도를 체크하는 거예요. 여기는 뭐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촬영 날짜가 십일월 이십육일인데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있으니까 일기예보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여기는 눈, 그리고 한파, 그리고 음, 뭐가 있을까요? 주의보, 뭐 마지막에 있는 거는 이제 빙판, 뭐 이렇게 해볼까요? 네, 그러면 눈이라는 거를 기상캐스터 내지는 기상 전문가가 얘기를 한, 한 인터뷰 내용을 땄을 때 여기가 네 번 나왔고요. 한파가 세 번, 주의보 한 번, 빙판 두 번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이 각각 성분의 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수치가 단어 빈도수가 될 거예요. 이거를 이제 제가 영어로 쓰긴 했지만 티에프라고 부르고 Term Frequenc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 일단 눈이라는 내용이 네 번 나왔다. 빙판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다. 한파 세 번 나왔고 주의보 한 번 나왔다. 근데 다른 방송사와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비교를 했더니 여기는 세 번, 한파가 다섯 번, 주의보도 세 번 나왔고 빙판 두 번 나왔어요.
그러면 이러한 과정에서 비교를 합니다. 눈 네 번, 세 번. 근데 주의보가 한 번이랑 세 번이랑 수치가 다르네? 라고 본 거고, 빙판인 경우에는 예, 두 번으로 똑같죠? 그러면 아, 어디에서는 눈에 대한 강조가 있고 어디에서는 추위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구나. 한파에 대해서 좀 더 강조되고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보면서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특히 뭐 예전이랑 당연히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언론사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미디어로 내보내는 경우도 있고 물론 텍스트로 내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미디어로 내는 경우에도 사실 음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텍스트라고 본다면 그런 내용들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이런 단어 빈도수를 통해서 우리가 주제어를 이렇게 잡았을 때 어, A 언론사는 몇 개를 언급한 반면 B 언론사는 몇 개가 돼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고 있구나. 이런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하는구나. 성향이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론사에서 굉장히 민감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정치적인 부분이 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도 혹시나 여러분이 참고를 하신다면 좀 더, 음, 아, 이 언론사는 나랑 성향이 맞구나. 이 언론사는 나랑 성향이 좀 다른 반대의 성향을 띠고 있구나. 이런 이야기를 좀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제가 정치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절대 아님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텍스트 자료의 시각화라는 거를 좀 보겠습니다. 시각화라는 단어 자체가요, 말 그대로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보여지는 거를 우리가 그냥 글로만 되어 있는 것보다 잘 보이기 위해서 무엇을 이용하냐면 대부분 표를 이용하거나 그래프를 이용한다 라고 하는 내용을 예전부터 들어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시각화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라면 여러분은 어떤 시각화 방법을 쓰겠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이제 이 표라는 거를 가지고 대표적으로는 이런 표죠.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해가지고 뭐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뭐 연도가 적혀 있다라고 할까요? 그러면 여기 아래에는 어떤 수치가 적혀 있을 겁니다. 이러한 수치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 표만 제시할 건가? 라고 했을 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시각화 표현을 하기 위해서 그래프라는 거를 나타내게 되는 거고, 우리는 그동안 그래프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다뤄왔습니다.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막대 그래프를 배웠을 거고요. 꺾은 선 그래프를 배우셨을 거고, 원 그래프, 띠 그래프, 그림 그래프를 배우셨을 겁니다. 근데 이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더 있습니다. 그래프의 종류에서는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단순하게 이런 표를 한 경우도 있겠지만, 중학교 때 배우신 거를 생각하신다면 도수분포표 있었죠? 이게 대표적인 예죠. 그리고 아, 그래프에서 한 가지 더가 더 있겠네요. 줄기와 잎그래프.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라고 하면 좀 용어가 이상할까요? 정확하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거치면서 이런 통계적인 방법을 많이 다뤄오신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유형으로 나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시간적으로 시각화를 하려고 하는 경우, 이거를 시간 시각화라고 하는데 변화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서 변화를 본다. 그럼 이 변화를 보기 위해서는 어떤 그래프가 좋은가 라고 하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런 그래프인 거죠. 이렇게 그래프의 어떤 축을 그려가지고 여기에는 뭐 예를 들면 연도를 이야기할게요. 연도. 아, 연도 말고 차라리 시간이니까 시각을 쓰겠습니다. 일곱 시, 여기를 열 시, 여기를 열, 십삼 시, 한 시, 오후 한 시, 여기는 오후 네 시. 그리고 제가 지금 삼십 건너뛴 거라서 오후 일곱 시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출퇴근 이동의 빈도를 본 겁니다. 빈도라든지 이제 차량 이동 변화, 네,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음, 뭐라고 할까요? 이제 밀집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올라간다라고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 초록색을 뭐라고 한 거냐면 버스 이동 누적수라고 할까요? 음, 차라리 누적수. 네, 대중교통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변화를 볼 때 차량 이동 변화에서는 정확하게 출퇴근 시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때가 제일 많으니까 버스 이동이 갈수록 많아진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거고, 그거의 차이를 누적 대수기 때문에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막대 그래프와 이제 선 그래프, 이제 꺾은 선 그래프처럼 본다라고 하는 거고, 이 꺾은 선 그래프가 단순하게 점으로 찍혀 있는 상황이었다면 이산적인 그래프가 나타나겠지만 이게 정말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말 그대로 이제 연속적인 그래프를 띈다라고 한다면 무척이나 좋은 이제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있다. 네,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분포가 있습니다. 분포의 대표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학년이죠. 네, 학교 현장에서 이야기를 한다면 일 학년은 몇 명, 이 학년은 몇 명, 삼 학년은 몇 명. 그리고 그 안에서 남학생 몇 명, 여학생 몇 명. 분포죠. 이거는 정확하게 이제 빈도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빈도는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나뉘어지는 그 상황에 대해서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대개 기술 통계를 한 다음에 원그래프나 띠그래프를 좀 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띠그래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예가 있기는 하죠. 분포라기보다 정확하게는 이제 승률 그래프를 나타내는 게 있는데 바둑이 그렇습니다. 바둑, 이제 바둑 기사가 한 알 한 알 놓을 때마다 승, 이제 퍼센테이지가 달라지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아, 분포 시각화가 이런 부분에서 사용이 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관계를 나타낼 때도 시각화를 씁니다. 이 관계를 나타낼 때는요, 여러분이 어, 들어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산점도와 버블 그래프가 있습니다.
산점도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X축과 Y축에 해당하는 데이터의 상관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버블 그래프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버블, 말 그대로 이제 거품이잖아요. 그런 이제 밀집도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버블 도표다, 버블 그래프다, 아니면 뭐 버블 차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이런 이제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데이터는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게 또 있을 거고요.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것이 바로 버블 그래프입니다. 네, 이런 표현을 좀 하고 좀 더 해볼까요? 음, 저는 이거를 좀 해보고 싶은데 공간. 공간 같은 경우에도 많이 있죠. 이제 인구 밀도. 인구 밀도. 뭐 밀도라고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인구수? 네, 인구수가 맞을 수도 모르겠네요. 예, 인구 밀도 지우겠습니다. 인구수. 그래서 어디가 정말 더 많은지, 그러면 서울, 경기, 인천 이쪽에 이제 수도권 쪽에서 사람이 굉장히 많음을 볼 수 있고, 어디에는 정말 없고, 또 어디에는 또 중간 정도의 수치가 나와 있고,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아, 이게 지역 간의 인구의 장벽이 크구나라는 거를 이제 보는 거고, 이거를 예측해 가지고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이 부분이 이제 사용이 된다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구조 시각화가 있습니다. 어, 구조 시각화 같은 경우에는 음, 이제 자료를 구조화해서 계층적인 정보를 한눈에 파악한다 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이거는 한번 여러분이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의사결정 나무라는 게 있어요. 의사결정 나무. 그러니까 A랑 B랑 놓고 A를 사용했을 때, B를 사용했을 때 유효한지 유효하지 않은지를 가지고 어떤 비중을 계산합니다. 그럼 비중을 가지고서 우리는 구조 시각화를 표현하는데요. 그래프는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근데 이 내용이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그림을 이제 그려나가면서 유효, 무효 그런 데이터가 나타나는 과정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기회가 있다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공지능에서는 좀 많이 이제 활용이 되는 게 그러면 뭐가 있지? 라고 했을 때 저는 이 이야기를 좀 할 것 같습니다. 워드 클라우드라고 있어요. 워드 클라우드. 그래서 어떤 기사를 따와요. 기사를 따와가지고 단어를 적습니다. 키워드를 적고 그거에서 워드 클라우드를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만들고 보니까 제일 큰 내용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 그 옆에 하나, 또 옆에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는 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키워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게 뭐 예를 들면 여기가 인공지능이다 라고 하면 뭐 여기 밑에 수학이 들어가 있고 여기가 도구, 기계 뭐 이렇게 이제 써지는 거죠. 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정확하게는 이제 단어를 가지고서 나타난 거다 보니까 이 단어가 인공지능과 연결을 해서 구름을 형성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 공학적 도구에서는 워드 클라우드라서 이렇게만 설명을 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아, 이 벡터에서 단어 빈도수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이런 부분이 설명이 가능할 거다라는 거고, 텍스트 자료의 시각화 설명에서는 여러분이 그동안 배우셨던 표, 그래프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제 이론이 있는 그래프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의사결정 나무라든지 산점도, 버블 그래프, 또 제가 지금 생각이 난 거는 레이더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분이 한 번 더 살펴보시면서 자료를 시각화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미지와 관련해서 자료를 어떻게 하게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미지 자료의 표현인 경우에는 텍스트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벡터하고 연결이 있다면 이미지는 또 다른 내용의 수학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